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급상승 검색어에서 내려오지 않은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사흘인데요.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사흘의 뜻은 삼 일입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로 연결되는 순우리말인데요. 팔월 십칠일이 임시 공휴일이 되며 사흘 연속 쉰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몇몇 사람들은 사흘의 뜻이 사일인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냥 아, 사흘의 뜻이 삼 일이었구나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을 여러가지 댓글을 남기면서 큰 웃음을 주기도 했는데요. 그냥 잘 몰라서 그러는데 왜 사흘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건 그나마 양반이고 기자님 눈이 삐꾸세요? 라고 진심으로 화내는 말에 추천이 일곱 개나 붙었으며 지금 시청에 민원 전화했다 등 진심 무식한 티를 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순우리말인 사흘을 썼는데 왜 한자를 쓰냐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결국 사흘은 삼 일이 아닌 사 일을 뜻한다고 가르쳐주는 기사까지도 등장했는데요. 알고 보니 기자들도 그런 말들을 쓰고 있었기도 했었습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특히나 인터넷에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무식하지만 우겨서 사람들 화병나게 만든 사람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보온병좌입니다. 여러분들은 보온병 많이 쓰시나요? 저는 여름이든 겨울이든 애기 분유 타준다고 꼭 외출할 때는 따뜻한 물 넣어서 가지고 나가는데요. 요즘 나오는 보온병들은 진짜 좋아서 하루 종일 따뜻한 물이 유지가 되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산에 올라가거나 할 때는 시원한 물을 넣어서 다니기도 했는데요. 당연히 열을 차단시켜 안에 있는 내용물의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게 보온병의 원리인데 이 보온병의 원리에 대해서 모르면서 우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게시판에 그럼 얼음을 보온병에 넣었다고 늦게 녹습니까? 라고 약간은 전투적인 말투로 물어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늦게 녹는다고 알려주면서 단열재니 뜨거운 것도 차가운 것도 유지시켜준다며 친절하게 설명합니다. 당연히 보냉 기능도 있는 것인데요. 그랬더니 냉장고에 뜨거운 커피 넣어도 빨리 안 식나요? 라며 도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냉장고는 빨리 식혀주고 보온병은 온도를 보존해주는 거라며 더욱더 열심히 설명을 하지만 목욕탕의 온탕은 따뜻한 물이지 않냐며 되묻는데요. 보온병의 온자를 그저 따뜻하다는 뜻의 온으로만 알면서 되묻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의 따뜻할 온은 당연히 온도에서의 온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렇다면 보존병으로 해야 하지 왜 보온병으로 지었냐며 지속적으로 어그로를 끕니다. 그러면서 제가 좀 어렵게 말했나봐요 라며 제대로 도발을 하는데요. 사람들이 그럼에도 길게 글을 써가면서 이해를 시켜주기 위해 예를 들어가면서 열심히 설명을 하지만 왜 보냉병은 없냐는 글로 마무리가 됩니다.
끝까지 본인이 모르는 점을 수긍하지 않고 우기기만 했던 사람인데 이 짤이 커뮤니티 등에 엄청나게 돌자 장난친 거라면서 댓글을 달기도 했지만 진짜 장난이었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육십 헤르츠 좌입니다. 컴퓨터 본체 갤러리에서는 어느 날 누군가는 본인이 쓰는 모니터가 육십 헤르츠인데 유튜브에서 백사십사 헤르츠를 보아도 차이가 없다는 글을 올립니다. 육십 헤르츠짜리에선 최대가 육십으로 보이기에 백사십사 헤르츠 역시도 최대 육십 헤르츠로 보인다는 게 상식입니다. 당연히 욕을 먹지만 계속 똑같은 말을 하는데요. 유튜브 역시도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지 않을 거라고 하자 유튜버가 백사십사 헤르츠를 쓴다고 우기기만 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컨셉일 거라 생각하면서 더 많은 욕을 하게 되고 커뮤니티에도 퍼지며 지금은 조그마한 성지 순례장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금일좌입니다. 거래처의 대표와 미팅을 잡는 아주 평범한 문자로 시작되는 이 글은 목요일 오후 여섯 시에 강남에서 보기로 하며 완전히 확정을 짓는데요. 목요일이 되자 금일 오후 여섯 시에 한 카페를 예약해 놓았다고 문자를 보내자 오늘 보기로 한 거 아니었냐는 문자가 옵니다. 그래서 금일 오후 여섯 시라고 다시 확인을 시켜주자 거래처의 대표는 목요일 여섯 시에 보겠다고 해놓고서는 왜 그러냐고 묻는데요. 금일이라는 단어를 아예 몰라 금요일로 오해했던 것입니다. 그럼 그냥 착각했었다고 하면 넘어가면 되는데 이 대표라는 사람은 계속 우기는데요. 아예 금일을 네이버에 검색하여 뜻을 캡처까지 해서 보내주지만 이미 본인이 무식하다는 걸 인정할 수 없었던 대표는 우기기를 시전하게 됩니다. 이 대표와의 약속이 중요했는지 글쓴이는 장문의 글을 써서 대표에게 매우 예의 바르게 문자를 보내면서 결국 약속을 취소하는데요. 대표라는 사람은 끝까지 말장난을 하면서 아까는 금요일이라고 하지 않았느냐는 정신승리를 하면서 끝이 납니다. 그 외에도 파일조에서 정품이라고 쓰여있는 걸 받았으니 당연히 정품이라고 생각하는 파일조좌, 수간호사의 수를 수컷할 때의 수로 알고 여자가 왜 수간호사냐고 묻는 수간호사좌, 웹툰 작가가 부친상으로 연재를 미룬다고 하자 부친상이 상인 줄 알고 축하해주는 부친상좌, 자랑스럽게 불법 다운로드 테이큰 쓰리를 올려놓고 돈 내고 합법 다운로드라고 한 숲투쿤, 폐가 허파인 줄 모르고 순대에는 왜 폐를 안 넣어주냐는 허파좌 등 무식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무식한 건 죄가 아닐 텐데요. 적어도 본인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면 바로 인정하고 배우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